안녕하세요, 루리예요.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요청해주신 주제로 액션이 귀여운 캐릭터를 선정해봤습니다. 사실 이번 주제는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귀여운 액션이 너무너무너무 많아서 선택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모든 액션을 담을 수 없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고, 본 영상에서 등장하는 귀여운 액션은 백 퍼센트 제 기준으로 선정한 것이니 자신의 의견과 다르더라도 재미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는 너무너무 귀여운 아람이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람이는 일곱 개의 액션이 모두 귀엽지만 개인적으로 아람이가 실룩실룩하는 댄스타임 액션이 가장 귀여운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웅의 하린이 액션으로 곰돌이 베개를 안고 쿨쿨 잠에 든 하린이의 모습이 정말 귀엽습니다. 그리고 액션하면 당연히 현지도 빼놓을 수 없죠. 현지 액션도 역시 모두 귀엽지만 딱 하나만 고르라면 저는 봉투좀비 쉐킷쉐킷이 가장 귀엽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의외로 액션이 정말 많았던 친구죠. 바로 연빈이입니다. 개인적으로 연빈이의 울먹이는 액션이 어린아이 같은 연빈이의 성격이 잘 나타나는 것 같아서 귀엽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흑장난 건우의 흑놀이 액션도 귀엽습니다. 애기애기한 건우의 흑놀이를 보는 것만으로도 엄마 미소가 지어지네요. 다음으로는 어흥 나르샤의 어흥 액션입니다. 호랑이 버터 옷을 입고 전혀 무섭지 않은 호랑이 흉내를 내서 아, 정말 귀엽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양양 예슬이의 액션인 미야옹입니다. 항상 고양이와 엮이는 예슬이가 고양이 옷을 입고 고양이 흉내를 내고 있어 더 귀엽다고 느껴집니다. 다음으로는 나래의 톨랑톨랑 액션입니다. 평소 까칠한 모습을 자주 보이는 나래지만 토끼 인형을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 순수한 친구라는 게 느껴지고 인형을 흔드는 모습이 정말 귀엽다고 느껴집니다. 다음으로는 유랑단 구달수의 액션인 딩기리 딩딩기리입니다. 닥터구의 액션 중 가장 발랄한 액션인데 평소 닥터구답지 않게 흥에 겨워 신나하는 모습이 정말 귀엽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유리의 댄스타임입니다. 평소 침착하고 얌전한 유리의 귀여운 춤사위를 볼 수 있는 액션이라 정말 귀엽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귀여운 액션 십 종을 만나봤는데요. 수백 개의 액션들 중 열 개만 고르느라 정말 힘들었네요. 더 많은 액션을 담고 싶었지만 분량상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